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 서서 가고 계셨다. 그들은 놀라워하고 또 뒤따르는 이들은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12 제자를 데리고 가시며 당신께 닥칠 일들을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보다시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거기에서 사람의 아들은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사람의 아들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그를 다른 민족 사람들에게 넘겨 조롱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나서 죽이게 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 저희가 스승님께 청하는 대로 저희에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스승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저희를 하나는 스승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해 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도 마시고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이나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정해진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을 불쾌하게 여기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라는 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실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많은 말씀을 해주시면서 제자들의 어떤 안일한 태도를 이제 지적하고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 정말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지적한다기보다 자신이 정말 이 세상에 왜 왔고 너희들이 나를 따르는 이유가 무엇인지, 나를 따라야 함이 왜 따라야 하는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주십니다. 정신없이 살다 보면은 예수님을 우리가 왜 믿고 따르는지 잊고 살 때가 있는데 지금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그런 나 자신의 모습을 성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섬김을 받으러 온 이가 아니라 섬기러 온 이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보통 이 말씀을 딱 우리가 들었을 때 우리는 부담감을 먼저 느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천천히 묵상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이마저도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섬기는 이가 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그 조건은 나를 섬기는 이들을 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제자들의 상황에 비유해 봤을 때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자신을 섬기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고, 또 나아가서 제자들이 나중에 섬기는 이, 누군가를 섬길 수 있는 이가 되기 위해서 그 사실을 마음속 깊이 새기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이 굉장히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섬기는 이가 될 수 있도록, 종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해주시지만 그 말씀의 전제 조건은 나를 사랑해주는 그들의 마음을 먼저 알아차리고 감사할 줄 아는 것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위해 섬기는 이로써 이 세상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섬기는 수많은 이들, 부모님을 비롯해 사랑을 실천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누군가를 섬긴다는 것은 섬기는 이의 매력을 알아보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섬기는 이의 삶은 바보처럼 생각할 때가 있겠지만 왠지 모르게 멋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행동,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많은 이들의 삶이 이성적으로 다가오진 않더라도 내 마음 한구석을 따뜻하게 해주고 그들과 같이 살고 싶다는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보면은 섬기는 이의 삶은 머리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꼭 부담으로만 받아들이지 말고 일단은 그 말씀이 내 주변에서 어떻게 일어나는지 관심을 갖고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섬긴다는 말이 부담스럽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섬기는 이들, 예수님을 비롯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얼마나 마음이 따뜻하고 얼마나 밝은 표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보았기 때문입니다. 곧 복음에서 높은 사람이란 가장 행복한 사람을 뜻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섬기는 이들은 아무리 좁은 길이라도 기꺼이 걸어갑니다. 그 길이 행복한 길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피하지 말고 예수님을 기꺼이 따라가도록 합시다. 지금 나에게 주어지는 복음 실천의 기회들, 종으로서 살아갈 기회들을 부담으로 여기지 말고 붙잡아 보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으로 하루를 살아갈 은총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주님을 따라가다 보면 제자들처럼 허무맹랑한 소리를 할 때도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를 정말로 새로운 복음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이 미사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